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의 임수훈 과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너무나 멋진 신형 G 구십 RS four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차량은 너무나 멋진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나오고 있는 최신형의 모델이니만큼 오늘 차량 너무나 멋집니다. 오늘 차량 가격은 오천구백팔십만 원에 너무나 저렴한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가 일억 이천만 원에 육박하던 옵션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사고 차냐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옵션도 빠짐없이 다 들어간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너무나 기대되는 오늘 차량, 빠르게 차량 스펙 먼저 살펴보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번호 일칠삼 칠팔이삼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십이 년 사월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로 신차 보증기간이 약간 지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개인 소유 차량에 사고 또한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으로 환상적인 나파 가죽과 놀라운 실내 인테리어를 엿볼 수 있고요. 운전자 편의 옵션이 전부 담긴 프리미엄 컬렉션과 ghost door soft closing 기능 들어가 있고요. 마사지 시트 활용해 보실 수 있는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무중력 모드와 그리고 뒷좌석 마사지 시트 포함되어 있는 뒷좌석 컴포트 투 옵션까지 G 구십 너무나 편안한 컴포트 옵션들로 편안하게 운행하셨던 차량이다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 옵션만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놀라운 옵션들과 자세한 차량 내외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음카,
자, 오늘 차량 외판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역시 대형 세단은 블랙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린다는 것을 오늘 또 깨닫게 됩니다. 너무나 멋진 G 구십의 디자인에 블랙 색상이 더해지니 고급스럽고 중후한 멋은 어, 여느 색상이 좀 따라가기 힘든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한 전면부 컨디션을 보고 있습니다. 보닛에 보시면 스톤 칩도 거의 없고요. 전면에 기스조차 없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 헤드램프는 하나하나 개별로 움직이는 엠엘에이 지능형 헤드램프로 각각 움직이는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미래지향성을 엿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휀더까지 덮어주는 clamshell 타입의 보닛 후드의 디자인으로 일체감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툼한 휠베이스로 웅장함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이 매립형 도어 핸들이 사소한 부분이지만 과거의 자동차 또 미래의 자동차를 판가름해주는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 멋지게 잘 작동하는 매립형 도어 핸들 보실 수 있고요.
하단에 puddle 램프까지 G 구십의 감성 낭낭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부 문콕이라든지 찌그러짐 전혀 없이 마치 항아리처럼 맨들맨들하게 잘 빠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듀얼 머플러의 강력한 배기와 멋진 리어 램프로 웅장함을 넘어서 약간의 섹시함까지 느껴지는 차량의 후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무거운 트렁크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캐디백 두세 개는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휠 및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풀옵션급에 적용되는 이십 인치 sputtering 휠 너무나 예쁩니다. 스포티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부 잡은 휠 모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개의 휠 상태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는 현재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약 만 오천 킬로미터는 넉넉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타이어 보유하고 있고요. 실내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오백오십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상태가 정말 좋은데요. 두께 자체도 다르고 이 질감까지도 내구성이 정말 탄탄한 게 느껴지는데요. 너무너무 예쁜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전체 all black에 너무나 중후한 G 구십의 자태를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 너무나 훌륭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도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컨디션 보겠습니다. 뒷좌석 주름 하나 보이지 않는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답지 않게 너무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것은 일 인 소유이기 때문에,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가능한 차량 상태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신차의 기운까지 느껴지는 시트 컨디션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운데 높은 콘솔 박스에 멋진 ambient light로 너무나 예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으로 장착되는 십이 점 삼 인치 전자식 계기판으로 미래지향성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어서 계기판에서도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장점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전 모델에선 안 됐었던 무선으로 휴대폰 연동하실 수 있는 폰 프로젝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존에는 불편했었던 무선 충전 패드 또한 이렇게 팔꿈치 쪽에 자리 잡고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더욱더 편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의 터치식과 버튼식을 적절히 배합해서 편안함과 시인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스마트 공조 시스템으로 공기청정 기능은 물론이고요. 외부 공기 유입 방지까지 책임져주는 똑똑한 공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쓰리디 around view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삼 차원으로 주변 지형지물을 확인할 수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센터 콘솔 보시면 다이얼식 변속기로 고급스러움과 편의성 둘 다 갖춘 차량입니다. 보안적인 부분에서 또한 완벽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내 진행, 지문 인증 시스템으로 지문 등록하셔서 지문으로도 시동 걸 수 있는 굉장히 똑똑한 옵션까지 최첨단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G 구십은 구형 G 구십에서는 볼 수 없었던 원격 시동과 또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좁은 주차장 공간에서 낑낑거릴 필요 없이 알아서 주차가 되는 기능으로 보실 수 있겠고요.
오늘 G 구십의 뒷좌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커튼과 후석 사이드 커튼으로 자외선 완벽 차단 가능한 차량입니다. 때문에 아이들, 어르신 누구나 편안한 차량이고요. armrest 리모컨 보시게 되면 편리하고 고급스러운 터치식 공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각종 공조 시스템과 차량 조작을 가능하게 하는 기능이고요. 또 오늘 차량 반쯤 누워서 갈 수 있는 뒷좌석 컴포트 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때문에 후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부 가능한 차량이고요. 반쯤 누워서 갈 수 있는 무중력 모드까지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는 마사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차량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로 노면을 읽어서 알아서 서스펜션 감쇄력을 조절해주는 아주 똑똑한 스마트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카.
네, 오늘 너무나 멋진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all black의 G 구십 차량 보셨습니다. 보시다시피 키로수답지 않은 너무나 준수한 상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옵션들 또한 너무나 가득한데요. 오늘 차량 나파 가죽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과 각종 운전자 편의 옵션, 그리고 ghost door soft closing과 마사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서는 컴포트 투 옵션으로 무중력 모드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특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신형 G 구십에선 빠지면 너무나 서운한 easy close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 마이바흐나 또 벤틀리 그리고 롤스로이스에서나 볼 수 있었던 아주 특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 가격 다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가격은 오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가는 일억 이천만 원에 육박하는 초호화 대형 세단이죠. 아쉽게도 오늘 차량은 신차 보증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빠져 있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리비가 걱정이 없는 차량이고요. 또 G 구십만의 놀라운 승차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멋진 all black의 G 구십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놀라운 가격과 차량 상태 꼼꼼히 검사하는 마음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해서 올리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마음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